제니스, 너의 근성을 어, 힘으로서라도 고치려, 고치러 왔어. 어, 억지로라도 고치러 왔어. 아직 어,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다고 말할 셈이야? 법의 관리인이니까. 법의 관리인이 뭔데? 네가 먹혀도 네가 먹히는 것보다도 중요한 일이야? 후훗, 뭐가 이상했지? 말을 잘 못하는 어, 말을 잘 못하는 제니스, 아, 제니스에게 설교당하다니 뭐가 뭔가 우습네. 왠지 뭔가 우습네. 어. 하지만 이제 괜찮아. 어. 드디어 결심했으니까. 나는 모자와 싸울 거야. 어, 드디어 그런 마음이 들었구나. 나에게 지키, 지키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나의 몸을 음, 나의 몸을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어. 음, 그러니까 나도 싸울 거야. 이걸로 어, 드디어 어, 스타트 라인이군. 너의 각오와 각오로, 각오와 진심을 어, 시험해볼게. 그럼 시작하자, 제니스. 각오는 되었겠지? 그건 이쪽이 할 말이야. 어, 각오는 됐어, 나탈리? 자, 시작할까, 사신 제니스. 간다, 나탈리.
전술 순번 고정을 얻었다. 강하다. 어쩌세요, 나탈리? 아, 어때, 나탈리? 어, 이제 뭐 패배냐? 항복이냐? 음, 아니, 다음엔 지지 않을 거야. 그래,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마. 패자가 무언가를 얻을 수 있다는 거는 환상이야. 지면 먹히고 끝이야. 자기 먹기와의 싸움을 향해 어, 만만의 준비를 해둬. 알겠어. 그럼 나탈리. 어, 세 명의 모자를 빼앗았습니다. 이걸로 남은 건 두 명입니다. 수고했습니다, 제니스. 남은 건 자코에게 맡기고 어, 당신은 천천히 쉬어주세요. 캐리가 왔었습니까? 네. 그 애가 어, 화를 낸 것은 처음입니다. 괜찮습니다. 캐리가 화를 내는 건 화를 낼 일은 이제 없으니까요. 제니스? 조금 임무로부터 어, 멀어져서 이제부터는 결투의 세계로 가겠습니다. 당신 무엇을? 개인적인 약속입니다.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제니스.
캐리에게 모자를 빼앗겼었던 모양이구나. 응. 어, 머시기한 시대에 한번 가르쳐 한번 가르쳐 준다고 생각한다만, 어, 너는 우위의 입장이라는 것을 어, 아, 너는 우위의 입, 우위의 입장이 되면은 어, 틈이 생기기 쉬워. 이제 틈은 보이지 않아. 기다려, 제니스. 어디에 갈 셈이야? 결투의 세계야. 설마 혼자서 갈 거야? 결착을 짓지 않으면 안 돼. 홈에 있는 캐리와 일 대일로 싸워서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승부가 될 리가 없잖아. 약속이니까. 전력을 낸다고? 그래선 약속은 지킬 수 없어. 패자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그것이 너의 가치관이잖아. 잊었어? 메리사. 음, 함께 와주지 않을래? 음, 모두 기다리고 있어. 고마워. 맵 선택지에 어, 먹이를 노리는 황야, 어, 아니지, 사냥감을 노리는 황야가 추가되었습니다.